2019년 3.1 독립선언 100주년 기념행사가 개최됐습니다. 강남구가 제로페이 가맹점 확대에 적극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강남구가 전 직원을 대상으로 성희롱, 성매매, 성폭력, 가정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지역사회의 혈액 수급 안정을 위한 사랑의 생명 나눔 헌혈운동이 펼쳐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셋째 주 강남구 주간 뉴스입니다. 날이 풀리기 시작하면서 체중 관리를 시작하려는 분들 많으시죠? 운동을 할 때에는 땀을 흘릴 정도로 해줘야 스트레스에 따른 노화도 예방할 수 있고 운동 효과가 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외모를 위해서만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오늘부터 땀을 흠뻑 흘릴 만큼 운동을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3월 셋째 주 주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3.1절 100주년의 의미를 되돌아보고 3.1운동 당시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수많은 애국선열들을 기리며 민족의 자긍심을 드높일 수 있도록 강남구가 3.1 독립선언 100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3월 13일 프리마호텔 그랜드볼룸에서 2019년 3.1 독립선언 100주년 기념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진행된 이번 행사는 보훈단체 회원 및 유가족, 강남구청장, 서울 남부보훈지청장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식전 행사를 시작으로 기미 독립선언서 낭독, 모범 보훈 대상자 표창, 만세삼창과 특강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기미 독립선언서 낭독과 만세삼창으로 3.1운동의 역사적 의미를 기리고 선조들의 강인한 독립정신을 생생하게 전달하며 깊은 울림을 전했는데요. 특강은 3.1운동과 대한민국의 역사적 정체성을 주제로 3.1운동 당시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수많은 애국선열들을 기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만세운동이 갖는 역사적 의미를 기리는 계기가 되었고 그날의 함성을 다시 울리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제로페이는 소상공인의 수수료 부담을 낮추고 소비자는 소득공제 혜택을 받는 선순환 플랫폼이죠. 서울시 25개 자치구 가운데 가장 많은 상업점포를 유치한 강남구가 제로페이 가맹점 확대에 적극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서울시 25개 자치구 가운데 가장 많은 상업점포를 유치한 강남구가 제로페이 가맹점 확대에 적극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별도의 교육을 그동안 한 번도 안 시켜 제로페이를 모집하시고 계시는.
제로페이는 자영업자의 카드 수수료 부담을 제로 수준으로 낮추기 위해 만든 결제 서비스로 소비자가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찍으면 소비자의 계좌에서 판매자의 계좌로 돈이 이체되는 방식입니다.
강남구는 제로페이 결제 이용의 정착 및 가맹점 모집의 활성화를 시키고자 공공기관 결제처를 모두 제로페이 가맹점으로 가입했고 관내 식품 접객업소, 노래방, 약국, 유치원 등의 협조를 요청하고 가맹점 모집에 주력 중입니다. 지난 13일 구청 3층 큰 회의실에서 제로페이 모집요원 가맹점 모집 교육을 실시했는데요.
이제 취소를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PC 모바일을 통한 가맹점 모집 방법, 종이 신청서를 통한 모집 방법 등에 대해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제출해 주신
앞으로도 강남구는 소상공인 수수료 부담을 낮추고 소비자는 소득공제 혜택을 받는 선순환 플랫폼인 제로페이를 적극적으로 홍보할 계획입니다.
어플에서 가맹주로 들어가시고 아까 하신 입력한 아이디를.
직장 내 건전한 성평등 문화를 정착시키고 성희롱 방지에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강남구는 전 직원을 대상으로 성희롱, 성매매, 성폭력, 가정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시험 공부를 하는 아닙니다.
강남구가 지난 11일 청담 평생학습관에서 전 직원을 대상으로 성희롱, 성매매, 성폭력, 가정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 친구가 머리가 좋아서 6개월 동안 과외 받았고요. 과외 받는 과정에서 뭐 커피를 하고 지안을 다 됩니다. 이렇게 가르쳐달라고 부관장이 되겠다고 오신다는 분들이 때려주십니다.
이날 교육은 직장 내 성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확립하고 양성평등의식 제고 등 밝고 건강한 직장 문화를 조성하고자 열렸는데요.
앞으로 다음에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책정 하나만 가지고 직종을 그려야 먹고 사는데 지장은 들어가지 않을 것.
1차에 4시간씩 총 6차에 나눠 진행됩니다.
아까도 지금 다 재개발해서 다 새로 올라갔지만 만약에 보시면 어르신들 또 고등어도 차례가 되면 부유층들이 과연 성공할 것 같은데 어떤 인간이 가장 좀 협박을 하는 거예요.
강연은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소속 전문 강사인 염건령 강사가 맡아 성희롱, 성폭력, 성매매, 가정폭력 등 4대 폭력 사례와 방지 및 예방에 관한 내용으로 진행했습니다.
봤는데 한 명 보니까 저기 여자친구가 있는 것 같고요. 두 명이 이제 후보였던 겁니다.
강남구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교육을 통해 직장 내 건전한 성평등 문화를 정착시키고 성희롱 방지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대박이죠. 여기 71년 서뱀 말백이죠. 제가 73년생이니까 서뱀이라고 칭하겠습니다. 71년생 선배님들이 가장 많이 태어났습니다. 109만 명입니다.
헌혈은 수혈이 필요한 응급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유일한 수단이죠. 장기적 보존이 어려운 혈액 부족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 지역사회의 혈액 수급 안정을 위한 사랑의 생명 나눔 헌혈 운동이 펼쳐졌습니다. 지난 3월 13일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구청 아카데미 교육장에서 지역사회의 혈액 수급 안정을 위한 사랑의 생명 나눔 헌혈 운동이 펼쳐졌습니다. 2015년 대한적십자사와 사랑의 헌혈약정을 체결한 이후 강남구청 직원들은 정기적인 헌혈과 더불어 헌혈 후 받은 헌혈 증서를 대한적십자사에 기증하며 사랑 나눔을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헌혈은 수혈이 필요한 응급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유일한 수단이 되기 때문에 장기적 보존이 어려운 혈액 부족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강남구 공무원과 사회복무요원 중 희망자 200여 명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헌혈했습니다. 앞으로도 직원들은 정기적인 헌혈을 통해 선진 헌혈 문화 정착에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강남구가 자전거 교실을 운영합니다. 강남구에 거주하는 성인 남녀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청담 가로공원, 대치 근린공원, 늘벗공원 등에서 진행되는데요. 수강료는 초급반은 무료, 중급반은 월 10,000원입니다. 신청은 수강을 원하는 달에 전달 20일부터 말일까지 강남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거나 강남구청 교통행정과로 연락하면 됩니다. 강남구가 2019년도 1월 1일 기준 개별 및 공동주택 가격안에 대해 열람을 실시하고 의견을 접수합니다. 주택가격 열람은 3월 15일부터 4월 4일까지로 이는 주택가격을 결정 공시하기에 앞서 공정한 가격을 공시하기 위한 사전 절차인데요. 국토교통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 홈페이지에서 열람 및 의견 제출이 가능합니다. 의견이 제출된 주택가격에 대해서는 재조사하여 그 처리 결과를 의견 제출자에게 개별 통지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강남구가 첫째 아이부터 넷째 아이에 이르기까지 출산 양육지원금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첫째 자녀 이상의 신생아 출생일을 기준으로 1년 전부터 신청일 현재까지 강남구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는 부 또는 모로 하며 대상 자녀는 동일 세대원이어야 합니다. 신청 기간은 출생신고일부터 1년 이내로 하되 지원 대상자는 신청기간 내에 출산 양육지원금 신청서를 주민등록 관할 동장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참고하셔서 출산 양육지원금 꼭 지원받으시기 바랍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노란 개나리가 오는 3월 27일부터 서울에서 피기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곧 완연한 봄 기운을 여기저기서 느끼실 수 있으실 텐데요. 자칫 몸이 무거워질 수 있는 시기인 만큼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요. 감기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3월 셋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